부산시 ESG 시민운동 지원 조례는 시민이 주체가 되어 ESG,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조례는 ESG 시민운동 지원에 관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따라 교육, 홍보, 전문 인력 양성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태조사와 협력체계 구축을 통해 시민, 기업, 행정이 함께 ESG 문화를 확산시킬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시민 중심의 지속가능한 발전 구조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자 했습니다. 이 조례를 통해 부산은 시민이 주체가 되는 ESG 실천 도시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ESG 시민운동이 활성화되면 시민의 생활 속에서 친환경 소비, 사회적 책임, 투명한 공동체 문화가 자연스럽게 확산되어 지역사회의 신뢰와 경쟁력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결국 이번 조례는 부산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건강한 시민 공동체 형성을 위한 제도적 발판이 될 것입니다.
ESG 시민운동 조례 제정 후 산업통상부 장관 승인을 받아 사단법인 ESG 시민운동본부를 설립하고 기획재정부 공익법인으로 지정받았습니다. 부산광역시에서도 일회용품 없는 축제 예산을 지원하는 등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려면 시민들이 ESG를 이해하고 실천해야 가능합니다. ESG 시민운동은 지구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처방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ESG 시민운동 지원 조례는 우리 시민들의 삶의 향상을 높이고 시민의 눈높이에서 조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부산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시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